한 주를 보내면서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은 일들이 한 주간에 있기 쉽지 않다 생각했습니다. 설날 명절이 며칠간 진행되고 또 교회적으로는 수요일부터 시작되는 재수요일이 있으며 또 올림픽 때문에 온 나라가 들썩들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경건하게 보내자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사실 설날과 사순절도 딱히 이 분위기가 맞지 않고 또한 올림픽과 사순절도 이게 분위기가 딱히 맞지 않아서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이렇게 서로 설명하기가 참 어렵다 생각이 들었고 사순절답게 지내자 이게 올림픽과는 딱히 이렇게 매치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올림픽을 보면서 이런 생각 들었습니다. 정치적인 목적들, 상업적 이용들 이런 거 조금 더 사라지고 평화, 최선, 그리고 이후의 감동들 이런 것들이 우리들에게 조금 더 스포츠를 통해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제가 이번 올림픽을 보면서 몇몇의 장면들, 사진으로 남은 장면들 그리고 매체를 통해서 기억났던 글들이 있는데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조화석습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국말로는 아침꽃을 저녁에 줍다. 아침에 떨어진 꽃을 그때 쓸어버리지 않고 놔두었다가 하루 종일 정도 기다렸다가 저녁에 쓴다는 이야기인데요. 이 노신이라는 사람, 루신이라는 사람이 썼던 산문집입니다. 거기에서 달리기를 예로 들었었는데 달리기에 세 종류의 사람이 있으면 이 중국이라는 사회가 발전할 수 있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달리기로 치자면요. 먼저 달려서 1등하는 사람은 언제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력이 안 되고 아직 준비가 안 돼서 달려보지만 맨 마지막으로 달리는 사람도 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달리는 사람과 맨 마지막 달리는 사람이 있는데 맨 마지막 달리는 사람을 보면서 박수 쳐주고 응원해주는 사람, 이 사람이 꼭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올림픽 보다 보니까 마지막 달리는 사람이 꼭 있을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을 남과 북이 서로 응원해주는 모습들을 바라보니 왠지 한국의 미래도 있을 수 있겠다, 우리나라가 닫혀있는 사회 속에 살지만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일종의 희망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다 올림픽을 많이 보시고 계시겠지만 보시다가 제일 많이 느끼는 점이 참 감동적이다라는 생각과 함께 광고가 정말 많구나 이런 생각하시지 않습니까? 조금만 지나면 광고 나오고 조금만 지나면 광고 나와서 광고를 다 외워버릴 정도로 광고가 나오고 광고 나오면 돌려봐야 다른 데도 또 광고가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들을 직면하셨을 것인데 제가 올림픽 광고 중에 가장 기억나는 광고는 이 P&G에서 나왔던 이 맘에 대한 광고입니다. Thank you Mom 광고를 그들이 올림픽이 있을 때 동계하계 때 계속 내고 있는데요. 엄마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이런 마음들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좌절하고 넘어지는 아이들, 그렇지만 그들을 일으키는 엄마들에 대한 찬가라고 할까요? 제가 예배 후에 저희 함께 있는 방에 제가 기억나는 광고 한두 개를 링크를 한번 걸어보도록 할 텐데, 아이들이 좌절하는 모습들을 받아주는 그 엄마, 이게 참 여러 가지로 기억나더라는 것입니다. 이 하계 올림픽도 그런데 동계 올림픽이 제가 볼 때는 이 좌절이 더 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스피드라든지 이 위험성이 하계에 비해서 훨씬 더 강하다 보니까 그런 마음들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금메달을 땄던 선수가 예전에 했던 인터뷰 같은 거 들어보니까 무서워서 포기하고 싶었다, 이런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힘들어서 포기가 아니라 무서워서 포기할 정도의 스포츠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그런 좌절들을 받아주는 엄마, 이것이 저에게는 무척 크게 다가왔었습니다. 올림픽과는 약간 다르지만 성경을 읽다 봐도 성경 중에서 좌절 혹은 거절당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여러 번 나옵니다. 어떤 사람들일까요? 믿음 없고 늘 실패하던 사람들일까요? 보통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사람들이 좌절하고 실패할 것 같은데 막상 성경을 읽어보면 믿음의 대표적인 사람들이 거절당하고 좌절하는 이야기가 생각보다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대표적인 것이 성경에 나온 모세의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해서 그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신명기 3장에서는 모세는 하나님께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저도 저 아름다운 땅 건너편에 있는 땅에 건너가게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모세가 왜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있었습니다. 광야라는 땅에 있었어요. 이름만 들어도 사막이고 왠지 좀 슬퍼 보이지 않습니까? 힘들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건너편 가나안은 실제로 그런지 우리가 직접 안 가봤기 때문에 모르지만 표현이 이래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사막이라는 표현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표현 자체가 너무 대조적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모세가 있는 곳이 어디냐면 사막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사이 모압 평야라는 곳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평야, 평지라는 곳의 이야기를 한동안 들어보지 못했어요. 사진으로 봐도 모압 평야는 풀들이 나 있고 그렇게 말라 있는 곳은 아닙니다. 모세가 사막에 있다가 이 평야에 와서 더 아름다운 땅을 바라보는 이 사이의 땅에 서다 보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포기했던 마음, 내려놨던 마음이 조금 조금씩 무언가 올라왔던 것 같아요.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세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자기와 함께 출발했던 사람들, 동년배들이 다 죽고 자기의 가족들도 다 죽고 나서 이런 생각 들지 않았겠습니까? 아, 이곳이 내가 죽을 곳이구나. 그리고 마음을 내려놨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모압 평지에 와서 조금은 다른 땅을 한번 바라보고 건너편에 요단강이라는 작은 강 하나 건너편에 보니 더 좋은 땅이 보이기 시작하자 마음 가운데 조금 조금씩 어떤 생각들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슨 생각했냐면 나도 저 땅을 건너가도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든 거예요.
뭐 가서 살지는 못하더라도 단 며칠 아니면 단 하루라도 그 땅에 가보고 싶다라는 사람의 마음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런 마음이 드는 모세를 나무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이야기하지 말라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에게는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비스가산, 가장 높은 산, 요단 쪽이 가나안 땅이 다 보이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그쪽에 동서남북 다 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안 보면 좋을 것인데 보고 못 들어가게 하는 건 어떤 마음일까요? 그런데 모세에게 봐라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예전에 이제 신명기 마지막 34장을 가지고 이 똑같은 본문으로 설교를 할 때는 그렇게 얘기했던 적이 여러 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여주시기는 하되 들어가기는 못했다. 모세는 건너가는 자가 아니라 건너가게 하는 사람이다. 징검다리와 같이 그 자리에 서서 건너가게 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여러 번 이야기를 했어요. 모세는 진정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 땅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아름답게 사는지에 대해서요. 그러나 건너가지는 못한 것입니다. 신명기 마지막 장 보면 건너가지 못한 모세에 대해서 성경이 최대한 예우를 갖춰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앞에 뒤에 어떤 사람도 모세와 같지 않다. 모세가 짱이다 얘기해 주는 거예요. 건너가지 못했지만 그 모세가 최고라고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오늘 성경을 살펴보자면 도대체 모세는 왜 건너가지 못한 것일까요? 왜 거절당한 것일까요? 성경은 이 이야기에 대해서 두 가지 시선을 보여줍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갑자기 하기 되게 어려운데 우리가 창세기부터 성경을 쭉 읽어오다 보니까 모세가 거절당한 이야기를 민수기에서 읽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가지 관점에서 모세는 건너가지 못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관점이 이것입니다. 모세가 오늘 성경 우리가 한번 보시죠. 26절을 보면 26절 시작할 때 이런 부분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모세가 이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내가 못 들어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를 한 번만 하는 게 아닙니다. 신명기를 읽다 보면요, 1장 37절에도 4장 21절에도 31장에도 32장에도 34장에도 반복해서 계속 이야기를 해요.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한다는 겁니까? 니네들 때문에 하나님이 화내서 나를 못 들어가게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거 확인해 줄 사람도 없고 동년배들 다 죽고 났는데 노년의 모세가 백성들에게 원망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많은 학자들 이야기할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나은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너네들 잘못하면 너네들이 지도자 함께하는 사람들까지 모두 망하게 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 이런 이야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저는 이 성경 읽다가 보니까 약간 마음 가운데 이렇게 너무 강조하니까 모세가 뭔가 좀 억지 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자기 마음 가운데 억울함, 약간 오해의 여지가 있다, 이런 생각도 제 마음 가운데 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의 관점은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잘못했기 때문에 내가 못 들어갔다는 하나의 관점과 함께 다른 하나의 관점은 무엇이냐면 민수기 20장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추억을 되살려서 제가 말씀 가운데 민수기 20장도 한번 읽어볼까 생각을 했었지만 우리 성도님들 기억력을 한번 되살리기 위해서 잠깐 간단하게 이야기하자면 민수기 20장 1절이 미리암이 죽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모세가 어렸을 때부터 함께하던 그 미리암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여성 리더십을 이끌었던 미리암이에요. 무엇인가 권력의 최상층에 있었던 사람 같기도 하고 모세가 힘들 때마다 어떻게 보면 여성의 리더십으로서 함께 무엇인가를 잘 해나왔던 사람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모세의 누나라고 하죠. 미리암이 죽었습니다. 죽었는데 성경은 담담하게 미리암의 죽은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이야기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모세가 미리암이 죽었을 때까지만 해도 이미 40여 년을 다 살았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죽었을 것 같아요. 저는 어찌 보면 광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동묘지 혹은 납골당처럼 변하지 않았을까 생각하지만 모세가 그의 가족이 죽은 것은 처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장 1절 말씀에 따르면 모세의 마음이 무척 좋지 않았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2절 이야기에 딱 들어서자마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다고 투덜대기 시작합니다. 투덜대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조금은 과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신광야 가데스라는 곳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형제들이 죽었을 때 차라리 우리도 죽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바로 얼마 전에 모세는 가족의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세에게 와서 물이 없다고 불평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한다고요? 차라리 우리 형제 죽었을 때 우리도 다 죽어버렸으면 좋을 텐데 물을 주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다음 말이 모세를 몹시 분노하게 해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모세와 아론 니네가 우리 여호와의 회중을 광야로 이끌어서 우리를 힘들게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시각이 약간 독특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모세가 몹시 분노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과 다툼이 일어나요. 다툼이 일어난 다음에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모세와 아론에게 반석을 명령해서 물을 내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기 약간 오해의 여지도 많고 성경을 읽을 때 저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신광야 므리바라는 반석에서 물을 냈는데 물이 나온 다음에 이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해서 물을 내라라고 이야기하는데 모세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이렇게 성경에 이 표현이 나옵니다. 반역자들아 들어라. 이 바위에서 물이 터져 나오게 해주랴. 백성들을 반역자라고 이야기하면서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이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해주랴라고 말하면서 원래 하나님은 반석에 명령하라고 이야기하는데 몹시 무엇인가 분노한 사람처럼 지팡이를 들어서 아론의 쌍난 지팡이였을 수 있겠죠. 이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내리치고 놀랍게 물이 나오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말씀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 있는 데서 모세에게 이야기를 하세요. 너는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으니 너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표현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모세가 했던 이 말이요. 반역자들아 들어라. 이 바위에서 우리가 물이 터져나오게 해주랴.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맞다 생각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모세와 아론이 생각하기에 여호와의 회중을 우리가 이끌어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들은 몹시 분노했던 것 같습니다. 가족의 죽음이라는 아픔과 함께 백성들의 배신이라는 이야기를 듣자 이 모세와 아론이 몹시 분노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들이 자신들은 니네들과 약간 다르다라는 생각을 얼핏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리더십, 지도력, 우리들이 다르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들이 반석에서 물을 내는 모양새를 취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네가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다. 무엇입니까? 모세 네가 다른 존재로서 보이려고 했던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아니다. 너도 이들과 같은 민족이다 이야기를 하면서 너도 똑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이야기를 느끼면서 모세가 그 전까지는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다가 나는 약간 다르다 생각했었지만 하나님이 결국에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너도 같은 동족이고 같은 민족이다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입니다. 너도 같은 죽음, 같은 상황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입니다. 모세는 추후에 약간 억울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 하나님께 간구한 것입니다. 하나님, 억울합니다. 백성들 때문입니다 이야기하면서 저도 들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이 안 된다고 이야기를 하셨던 것입니다.
저는 이 기도, 이 이야기를 읽으면서 예수님이 했던 기도 중에, 예수님이 했던 간구 중에 이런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여기라. 한국교회가 많이 하는 이야기 아닙니까? 기도할 때 당연히 받은 줄로 생각하고 미리 기도하는 자들은 선취하는 마음을 갖고 감사하며 기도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가 그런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이 모세의 이야기는 보여줍니다. 저는 그래서 오히려 기도란 거절의 감정을 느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거절을 통해서 받은 경험을 통해서 기도는 성장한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를 하면 되지 않는지를 아는 것이 신앙생활이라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모세만 이런 것이 아니라요. 나중에 성경에 보니까 신약성경 고린도후서 12장 8절을 읽어보면 사도 바울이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몸에 어떤 질병이 있었어요. 그래서 알지 못하는 질병이 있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이 질병 좀 없애주십시오라고 간구를 해요. 자기 표현에 따르면 세 번이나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안 된다, 족하다 이야기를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더 이상 그 기도를 할 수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모세도 능력이 어마어마하고요. 바울도 능력이 어마어마한데 이 조그만 강 하나 못 건너가는 것이고 자기 몸에 있는 병 하나 치유하지 못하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왜 도대체 그 몸 안에 작은 가시를 주시고 수없이 많은 기적을 베푼 모세를, 가장 위대한 사람을 건너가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맞이하면서 예수님에게서도 같은 일이 반복된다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사순절의 절정에 만날 겟세마네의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는 것이 1번과 2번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2번이 무엇입니까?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예요. 저는 이 기도를 보면서 예수님께서 1번과 2번 사이 굉장히 짧게 하지 않으셨을까 생각합니다. 주님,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바로 뭐라고 얘기해 버리실 것 같습니까? 안 된다라고 말해버리실 것 같아서 차라리 그 기도를 듣지 못해서 차라리 나의 원대로가 아니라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생각해버린 것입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냐면요. 우리들이 우리들의 욕망 가운데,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나의 원에 대한 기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를 하면서 아버지의 뜻과 다른 나의 뜻을, 나의 기도를 우리가 모르냐 이것입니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달라고 이야기할 때 이것이 주님은 나의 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울도 나의 원이라는 것을 알고 있고 모세도 나의 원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기도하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는 것입니까? 아, 이 기도가 하나님께 거절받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거절이 신앙을 상심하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존재로서 자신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모세와 같은 존재는 다음 땅을 바라보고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남게 해주고, 바울과 같은 사람은 그의 몸의 가시를 통하여서 그를 가장 위대한 예언자로 사도로 만들어주고, 예수님은 자기의 뜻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따름으로써 인류를 구원하는 일들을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즉, 기도는 거절받은 기도를 통하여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시는지를 우리 스스로에게 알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우리들도 기도하면서 나의 뜻, 나의 소원, 나의 욕망과 관련된 기도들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도를 했을 때 뭐라고 하실지를 이미 알고 있는 기도들 또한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거절받은 기도가 우리를 성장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기도를 하면 우리 자신을 나를 위한 기도인지를 알아가는 것, 이것이 신앙생활에서 무척 중요한 기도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모세도 바울도 예수님도 또한 사순절을 살아갈 우리도 우리의 기도 가운데는 내가 했던 수많은 이야기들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거절하신 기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거절이 우리 자신의 욕망과 관련돼 있다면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주님의 뜻을 위하여 간구하는 기도라면 그 기도를 구체적으로 이뤄간다면 사순절이 이 기간들이 우리의 신앙을 성숙시키고 우리의 기도를 성숙시킬 수 있는 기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면서 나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는지, 나의 거절받은 기도들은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기도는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 되도록 합시다.